안녕하세요. 보금주택 황준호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실 집은 신축 빌라가 아니라 구옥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옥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고객님들께서 신축은 너무 비싸고 예전 빌라를 싸게 구입하고 싶다는 요청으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고객님, 여기는 파주시 야당동 위치하며 야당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부 테라스가 있고 집안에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고객님, 잠시만요. 자, 오늘 보실 집은 테라스가 있는 구옥입니다. 연수는 7년 정도 됐다고 들었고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하나, 테라스 하나 구조며 35평형 실평수 28에서 29평 정도 됩니다. 구옥의 가격은 2억 4,500이고요. 집주인께서 어느 정도의 가격 변동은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또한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A급이고요. 바닥에 작은 하자 빼고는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자는 집주인께서 고쳐주신다고 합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른쪽 첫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현재 팬트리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작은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올 수 있는 큰 공간이니 걱정은 no no no. 장이 필요한 고객님께서는 말씀해 주시면 놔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 까진 곳이나 부서진 곳은 전혀 없었고요. 새 제품 같았습니다.
작은 방 안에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창문이 있어서 창고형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은 크기였어요. 왼쪽으로 중간방 보여드릴게요. 중간방 크기가 정말 크게 잘 나왔더라고요. 침대, 책상, 붙박이장 모든 것이 들어오고도 큰 공간이었습니다. 크기 다시 보시고 주방으로 가겠습니다. 심플하면서도 아주 예쁜 주방입니다. 화이트 컬러의 주방 가구와 브라운색을 띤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크게 잘 빠진 환기창도 있으며 돋보이는 주방의 천정 등마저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직접 주방 가구도 다 열어봤는데요. 부서지거나 뒤틀림 또는 까진 것조차도 전혀 없이 잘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주방도 A급! 이제는 거실입니다. 오른쪽으로는 6인용 소파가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았고요. 왼쪽으로는 TV장을 넣으시면 좋을 공간입니다. 공간 크게 잘 나왔어요. 자, 쭉 한 바퀴 둘러보고 욕실로 가볼게요. 자, 거실 욕실입니다. 와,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하셨네요. 촬영하며 문득 든 생각은 신축빌라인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였어요. 바닥은 안전을 위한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했으며 화이트 칼라 벽 부분도 무지 좋았고요. 물건 놓기 편한 선반 설치와 욕실장 오른편에는 두 칸으로, 왼편에는 세 칸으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끝쪽으로 코너 선반 설치했으며 넉넉이 아니라 큰 욕실 인정합니다. 아, 수압 문제 전혀 없이 좋았었습니다. 이제 보실 공간 안방입니다. 안방은 당연스럽게 침대, 붙박이장, 그리고 화장대가 들어오고도 남을 큰 공간이었어요. 전체적인 공간 보여드릴게요. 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부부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거실과 똑같은 톤으로 화이트와 그레이색으로 인테리어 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했고요. 코너 선반 1개, 이쪽으로 2개 설치되어 있으며 욕실장은 거실 크기와 같은 장으로 설치했답니다. 왼쪽 부분에 3칸이네요. 다음은 제일 궁금한 곳, 집 안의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 안방부터 거실 끝까지 길이에요. 아우, 굉장히 길죠? 전체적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방 쪽, 거실에서 나가는 쪽, 안방부터 거실 끝 세탁실까지 길게 있는 겁니다. 또한 수도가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도 수도가 있으니 세탁기나 건조기 놓을 곳은 어디든 있네요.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테라스 보러 가볼까요? 자, 짜잔! 테라스입니다. 3억 후반대, 4억 중반대처럼 큰 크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들과 정원도 꾸밀 수 있고요. 또는 강아지들 뛰어놀기 좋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나들이 못하니 텐트 쳐서 분위기를 내고 숯불고기 파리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위에 어닝도 설치되어 있으니 쭉 펴서서 비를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금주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하나, 테라스 하나 구조며 35평형 실평수 29평 정도 예상됩니다. 가격은 2억 4,500만 원이고요. 입주금은 1억 2천만 원 예상됩니다. 고객님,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보금주택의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 예전에 줄 서서 계약하던 곳입니다. 정말 좋은 곳이에요.